지금 이 영상 넘기면 1%의 비밀은 모른 채 한번 감정 무너지면 며칠씩 끌려다니는 사람일 확률이 99%야. 근데 1%들은 감정이 무너진 뒤에 회복되는 속도가 다르다. 이걸 뇌과학에선 감정 회복 탄력성, Emotional Resilience 이야. 생각해봐. 상사가 한마디로 하루 종일 짜증나고 우울해서 일, 공부 하나도 안 잡힌 날 있었지. 시험 한 번, 투자 한 번 실패했다고 하루 종일 침대랑 폰만 붙잡고 있던 적 있죠. 문제는 감정이 아니라 감정에 머무르는 시간이야. 99%는 오늘은 망쳤네 하 라고 생각하고 하루를 통째로 내다버린다. 이걸 못 끊으면 감정이 당신의 주인이야. 근데 1%는 이렇게 해. 처음엔 감정에 휘둘려도 바로 이렇게 묻는다. 오케이, 5분 뒤에는 털어내고 할 거 하자. 내일 생각나면 내일 고민해보자. 딱 한 가지만 해보자. 최근 가장 너를 무너뜨린 사건 하나를 떠올리고 노트에 이렇게 적어. 지금 어떤 이유에 화났지는지 적고 5분 후에 할 작은 행동 한 개는 뭐지? 예를 들면 물 한 잔 마시기, 호흡 가다듬기 같은 거. 이 5분 감정 타이머 플러스 작은 행동 한 개가 감정에 평생 끌려다니는 99%, 감정을 에너지로 바꾸는 1%로 갈라진다. 차이는 감정의 크기가 아니라 회복 속도야. 이게 1%들이 사용하는 회복 탄력성이야. 부자의 시그널, 시그놀부. 딱 한 가지만 해보자. 최근 가장 너를 무너뜨린 사건 하나를 떠올리고 노트에 이렇게 적어. 지금 어떤 이유에 화났지는지 적고 5분 후에 할 작은 행동 한 개는 뭐지?